여러분, 튤립 보세요. 하루가 지나고 튤립이 얼굴을 좀 더 보여줍니다. 빛깔이 너무 예쁘죠? 내일 되면 더 예쁜 얼굴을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봄에, 봄에는 이렇게 새소리가 많이 들린답니다. 어, 저는 지금 저희 집 마당에 머위나무를 캐러 나왔어요. 저희 집 마당에 머위가 되게 많거든요. 아, 초록초록한 머위입니다. 저희 집 앞에 전동차를 타고 다니는 할머니가 계세요. 그 할머니가 지나다니시면서 아, 저희 집에 머위를 보시고는 나도 먹고 싶다. 저 머위 나물에서 내 좀 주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오늘은 넘기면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약간 춥지만 머위를 캐러 나왔습니다. 할머니가 기다리실 텐데 할머니가 기다리실 텐데 오늘은 꼭 해드려야지 하면서 나왔습니다. 지금 머위나물이 제일 맛있을 때거든요. 우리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이 제일 맛있을 때라고. 부지런히 해먹어야죠. 마당에 이렇게 좋은 재료가 있는데. 시골에서는 부지런하면 정말 먹을 게 많아요. 봄이 되면 심지도 않았는데 쑥이 나고 여기, 여기 지금 냉이도 있고요. 그리고 아, 이것도 이거 망초대 나물인데 이것도 먹는 거거든요. 이것도 나물하면 되게 맛있어요. 계란 후라이 꽃 아시죠? 그 꽃이 피는 그 나물이에요. 어릴 때는 그냥 그게 나물인 줄도 모르고 꽃만 예뻐했었는데 시골 들어와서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이웃에서 망초대 나물 맛있다고.
우리 앞집에 전동차 할머니는 아, 몸이 되게 불편하세요. 그래서 몸을 잘 못 움직이셔서 전동차를 타고 다니시거든요. 오늘은 안 나오셨나? 근데 혼자 사시는데 잘 못 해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할머니 생각이 나네요. 여기도 머위가 많죠. 여기도 저희 집 밭입니다. 머위가 얼마나 번식력이 좋은지 꼭 뽑고 파내고 그래도 계속 번져가요. 그래서 약간 무서운 마음도 드는 거 있죠. 너무 많이 퍼져서 머위가 우리 집 밭을 다 덮어버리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머위가 지금 짭싸름한 것이 되게 입맛을 돋워주더라고요. 된장 넣고 꿀도 약간 넣고 참기름 넣고 그렇게 무쳐서 먹으니까 되게 맛있었어요. 우리 어머님이 해주셔서 맛있게 먹었는데 아, 저도 맛있게 무쳐서 우리 앞집 할머니도 갖다 드리고 그리고 아이들이랑 맛있게 먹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남편도 같이 맛있게 먹고요. 자, 머위나물을 이제 데쳐봅니다. 지금 저녁 때가 다 됐는데 할머니 저녁 식사로 드시게 빨리 갖다 드려야 되겠어요. 얼른 얼른 데쳐서 된장 넣고 무쳐서 할머니 갖다 드리겠습니다. 냄비가 너무 작죠? 제가 맨날 뭘 하면 이렇게 냄비 좀 작은 걸 가지고 막 이렇게 해요. 막 구겨놓기. 네, 머위나물을 데칠 때 왜 이렇게 거무, 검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 이런 건지, 어떻게 하면 이렇게 까맣게 만들 수 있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댓글로 가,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머니는 이가 안 좋으시니까 좀 푹 삶아야 되겠죠? 약간 쌉싸름한 이 향이 되게 좋아요. 어릴 때는, 시골에서 어릴 때 자랄 때는 이런 산나물 반찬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제 아줌마가 돼서, 다섯 아이 엄마가 돼서 봄이 되면 이런 게 막 먹고 싶어요. 어렸을 때 먹었던 거 있잖아요. 봄이 되면 이제 쑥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쑥으로 해 먹었던 것들, 쑥 버무리, 쑥썰기, 쑥전, 쑥국 막 이런 거 먹고 싶고, 또 취나물. 저 어릴 때는 어, 우리 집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취나물을 막 캐러 다녔어요. 어머니랑. 그래서 취나물도 먹고 싶고 또 콩나물도 먹고 싶고. 지금 한창 나물들이 날 때입니다. 여러분도 나물, 나물 반찬 많이 해드시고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우리 앞집 할머니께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네요. 지나다니실 때마다 여기 뭐고 있다, 이거 반찬하면 나물해서 나도 좀 갖다 줘. 지나다닐 때마다 그러셨는데 지금 며칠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네 할머니 해드릴게요 하고는 <laughs> 지금 며칠이나 지났어요. 빨리 해서 갖다 드려야 됩니다. 저녁 때 무슨 반찬 해 드시나요? 반찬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가족이랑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먹으면 무엇이든 다 맛있고 또 무엇을 먹든 행복한 것 같아요.
저희 동네에는 혼자 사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좀 계세요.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제일 힘든 게, 음, 외로움이신 것 같고, 또 몸이 아프신 거, 몸이 아프신 거, 그리고 혼자서 매일 끼니를 해결해야 되시는 거, 그런 게 제일 힘드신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님표 된장을 좀 넣고요. 그리고 참기름, 꼬집게 참기름을 넣고 이 꿀을 좀 넣어서 나물을 해주시니까 이 약간 쓴맛의 머위나물이 약간 달큰하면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꿀도 좀 넣고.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참 그러시겠다 싶어요. 그래서 뭔가 이런 반찬이 그냥, 어, 단순히 배만 불리는 게 아니라 뭔가 정이 느껴지잖아요. 내가 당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힘내세요. 건강하세요. 이런 마음이 담긴 이런 것들을 나누고 할 때 또 위로가 되시는 것 같아요. 참 별거 아니지만 이런 거 나눌 때 할머니도 그런 걸 느끼시고 어, 오늘 저녁이 좀 조금은 더 따뜻하셨으면 좋겠네요. 우리 아이들도 그런 걸 보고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고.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통이 마침 있어가지고 이 통에 담고요. 나물 잘 못하는데 할머니가 맛있게 드시면 좋겠네요. 기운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할머니 저녁 드세요. 하러 갑니다.
나물이랑 밥이랑, 밥이 없으실 것 같아서 밥이랑 위에 계란 후라이 올려서 할머니 드세요 하러 갑니다. 할머니가 집에 계실런지 모르겠네요. 아니, 할머니 전동차가 없는 걸 보니까 할머니 안 계시네요. 동네 한 바퀴 하고 계신가 봐요. 할머니 들어오시면은 맛있게 드세요 하고 가겠습니다. 할머니 들어오시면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도 오늘 저녁 맛있는 건강한 봄나물 반찬에 가족들과 즐겁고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 기쁨, 땡구, 믿음. 애들이 와서 한번 산책을 시켜달라 줘야 되는데. 안녕 얘들아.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 바이바이.